진해성의 컴백은 팬들과 대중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며 그가 음악계에 돌아왔음을 알렸습니다. 그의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고, 특히 조용필 선배님의 깜짝 등장은 이 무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조용필 선배님은 진해성을 트로트 음악의 차세대 후계자로 인정하며 그를 응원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는 많은 이들에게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진해성은 컴백을 위해 긴 시간 동안 준비해온 끝에 마침내 무대에 올랐고, 그의 공연에 모인 팬들과 동료들은 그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했습니다. 콘서트 준비를 위해 매일 보컬 연습과 운동을 병행하며 건강을 챙긴 진해성은 공연 당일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무대에 나섰습니다. 그의 땀과 노력이 결실을 맺는 순간 관객들은 그에게 열렬한 응원을 보냈고 그 어떤 것보다 값진 경험을 선사받았습니다. 콘서트 중 조용필 선배님이 백스테이지에 깜짝 등장했을 때 진해성은 물론 그의 팀과 팬들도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조용필 선배님이 울산까지 와서 진해성을 응원하기 위해 시간을 내어준 것은 그 자체로 트로트 음악계의 큰 사건이었으며 후배에 대한 존경과 애정이 담긴 특별한 의미를 지녔습니다. 선배님은 진해성에게 이제 내가 이 음악을 이끌 차세대 후계자야. 힘내! 라고 말하며 그에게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었습니다. 그날의 하이라이트는 조용필 선배님이 진해성에게 100억 원의 음원 계약을 전해준 순간이었습니다. 그 소식은 진해성에게 단순한 상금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는 그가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책임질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진해성은 절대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라며 감사를 표하며 그의 목소리에는 결의가 넘쳤습니다. 조용필 선배님은 그에게 큰 기대를 걸고 있었고 진해성이 음악계에서 어떤 역할을 할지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콘서트가 끝난 후 많은 업계 전문가들과 팬들은 진해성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특히 별표 불타는 트롯맨 별표 탑7 멤버들이 그를 응원하며 함께 축하하는 장면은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후배 가수를 응원하는 것 이상으로 트로트 음악의 발전을 위해 함께 나아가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트로트 음악은 오랜 전통을 지니고 있지만 최근에는 새로운 세대가 이끌어가는 변화의 물결 속에서 새롭게 재해석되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컴백 콘서트와 그가 후계자로 인정받는 과정은 이러한 변화를 상징하며 앞으로의 트로트 음악이 더욱 밝아질 것이라는 희망을 불어넣었습니다. 그의 콘서트 준비 과정에서 진해성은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한층 더 끌어올리고 있으며 팀원들은 그가 최고의 무대를 선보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조용필 선배님 또한 진해성이 해낼 것이라 믿으며 그의 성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이번 콘서트는 그의 경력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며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영웅의 콘서트는 그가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는 중요한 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조용필 선배님의 등장과 그에게 주어진 특별한 기회는 단순히 하나의 이벤트로 끝나지 않고 트로트 음악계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진해성은 이제 더 이상 신인이 아닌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책임질 후계자로서 그 위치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그의 커리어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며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을 제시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진해성은 조용필 선배님이 기대하는 대로 트로트 음악의 제왕으로 자리매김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이번 콘서트를 통해 자신이 트로트 음악의 차세대 리더로서 자리 잡았음을 확실히 입증했습니다. 그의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 써내려갈 트로트 음악의 역사는 더욱 빛날 것입니다.